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을 기점으로 영점 보정 첫 번째 촉매제가 등장했습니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얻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은 일단 세라프 스토리 미션을 완료하시면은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사 주차 스토리를 완료하셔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작전 아르키메데스, 첫 번째가 두 번째 스토리 미션을 완료하면은 가는 지역에 다시 가게 되고, 이 작전 아르키메데스를 마지막까지 완료하면은 암호화 색인이라는 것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유로파로 가라고 하죠. 유로파에 도착하게 되면은 정찰을 완료하고 적을 처치해 암호화된 비밀번호를 해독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적을 처치하지 않는 정찰을 완료하게 됐을 경우 십구 퍼센트 정도 축원이 됐습니다. 적을 처치하는 것까지 들어간다면은 그냥 공공 이벤트 한번 하면서 끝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해독 과정을 완료하게 되면은 카드모스 마루의 잊혀진 구역인 파멸에 가서 비밀 사서함을 찾으라고 합니다. 비밀이라고 숨겨져 있을 것 같지만 그딴 거 없어요. 나가는 문 왼쪽에 그냥 대놓고 있거든요. 어쨌든 사서함을 찾게 되면은 세라프 방어 전설 난이도로 가라 합니다. 세라프 방어를 진행하는 도중 스캐너를 이용해 알맞는 길을 찾는 퍼즐 안에 쓰러져 있는 작동 불능한 기계를 스캐닝하면은 퀘스트가 갱신이 돼서 전설 난이도로 완료해 촉매제를 획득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전설 난이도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물론 적의 전투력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주의가 필요해요. 진행하면서 마지막 보스를 처치하고 보상을 받을 때 촉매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촉매제를 얻고 난 이후 무기를 개조하게 된다면은 사냥꾼의 추적 이 단계로 강화할 수 있게 되고, 처음으로 얻을 수 있는 걸작은 무자비한 먹이 쟁탈전입니다. 그리고 사냥꾼의 추적 이 단계로 강화하면서 총열도 바꿀 수 있게 되죠. 또한 걸작 옵션이라던가 사냥꾼의 추적을 추가로 개조할 때는 승차 합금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구조로 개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기 커스터마이징에 대한 자유도가 확실히 넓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장식 또한 지급합니다. 이 장식에서 달라진 점은 앞 총열에 배럴이 추가로 달린다는 것입니다. 이게 매번 추가로 업그레이드 또는 강화가 될 때마다 모습이 변하게 되고, 그 변화된 모습을 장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강화를 했다고 쳤을 때 나는 아무것도 개조되지 않는 모습을 보고 싶다 하면은 장식을 아예 빼서 플레이가 가능하고, 이 단계에서 삼 단계 변화가 마음에 든다면은 그 모습으로 장식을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추측할 수 있다는 소리죠. 아, 참고로 말하면은 사냥꾼의 추적은 등급이 올라갈 때마다 전체적으로 추가 스탯이 붙으며 최대 사 등급까지 있습니다. 제가 정리한 간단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걸작 완성하시길 빌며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